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게임 개발자입니다. 네, 진짜 오랜만에 목소리 영상으로 뵙는데요. 네, 요번에 만들어 본 것은 어, 많습니다. 은근. 영상을 제가 안 올린 동안 어, 뭔가를 많이 만들어 봤는데, 네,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죠. 네, 어떻게 뭘 추가됐냐, 추가된 건 아니고 일단 테스트 해보는데 어, 새로운 도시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새로운 도시가 서울에 생길 건데, 네, 그 서울에 생기는 새로운 도시라기는 좀 뭐하지만, 네, 새로운 도로, 네, 도로가 생긴 거죠. 네, 기존까지만 해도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요 서울 남산터널 쪽으로 가시면 엔피씨가 안 다니고, 네, 별거 없었는데, 네, 엔피씨 추가했고요, 여기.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저렇게 남산터널 입구가 나오죠. 네, 요 남산터널 입구에서 네, 들어가시면 터널이 나오죠. 이 남산터널. 네, 보시면 여기까지 엔피씨 차 다니게 만들었고요. 만들 거고요. 네. 그리고 네, 이렇게 터널 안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네, 하지만 옛날엔 여기가 터널이 끝, 끝났었죠. 중간에 저쪽 끝까지 가면 네, 막혀있고. 네, 하지만 네, 이제부터는 다를 겁니다. 네, 이렇게 가시다 보면 어, 이렇게 이 차선인 게 원래 실제 남산터널도 이 차선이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겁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내부 조명 효과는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터널을 가는 동안 구독과 좋아요 네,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운전게임 설치 안 하신 분들은 네, 설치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어차피 설치하셨겠지만 이거 보는 사람들은. <laughs> 네, 어쨌든 터널 끝이 거의 다 와갑니다. 네, 터널 끝에 왔으면 네, 저기 뭔가 많이 보이네요. 네, 이렇게 아파트 단지가 나옵니다. 조그만. 네, 그리고 저 위에는 어, 옛날 어, 다, 어, 가정집들이 보이고, 네, 그리고 이렇게 방음벽 쳐져 있습니다. 아파트 소음나지 말라고. 네, 이렇게 가시면 여기에서 왕복 삼 차선 도로가 나오는데 다 합치면 육 차선이죠, 이제 이게. 어우, 감기가. <laughs> 네, 이렇게 가보시면 이렇게 언덕길이었고 위가 저렇게, 네, 이렇게 엔피씨차들이 많이 다닙니다. 네, 이러면 이렇게 새로운 구역이 나오는데, 네, 이렇게 건물들도 있고 이쪽 옆에 용산기지가 있어가지고 저렇게 막아놨고 이렇게 도로가 좋게 깔려 있습니다. 보시면 다시 여기에서 팔 차선으로 늘어나는 걸 보실 수 있고, 네, 이렇게 다양한 도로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엔피씨 차도 다양하니까 보기 좋네요. 네, 이렇게 계속 가시면 어, 이렇게 뒤에 배경에 이런 가정집 같은 것들도 잘 표현되어 있고, 그리고 또 여기에서 교차로가 나오는데 여기 교차로가 복잡합니다. 무려 네, 지하차도가 있는 교차로입니다. 네, 저쪽으로 가시면 용산역이 나오고요. 이 아래로 들어가시면 지하차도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네, 지하차도는 아직 못 만들었습니다. 끝까지는. 조명 효과도 줘야 하고. 네, 이렇게, 어, 지하차도도 만들 거고 교차로에다 네, 이렇게 새로운 구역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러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시 내리고 내리고 다시 운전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쪽에 남산 반대쪽으로 가신다면 네, 이렇게 남산타워가 보이면서 네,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차로가 복잡하니까 보기도 좋고요. 네, 이렇게 매우 현실적인 장면이 네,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새로운, 어, 서울의 지역이 탄생하고 있는데 계속 잠수함 업데이트 은근 많으니까 네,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어, 어, 저게 뭐죠? 저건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만, 이만.